이쪽 메인 스위치에 메인 스위치 올리시면 emergency stop press 해가지고 뭐 emergency stop 눌러져 있다라고 돼 있지.
네.
풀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요거 뭐 첫 번째 뭐 매뉴얼 읽어라 기타 등등 뭐 사장님 보시면 아시는 내용들. 드릴 비트 다 장착해 놨습니다. 자, 다른 거 없고 일단 기본적으로 on은 이거 스타트, 그죠? On.
아,
조용하지? 그럼 직결버터라서 그랬어요. 그거하고 틀려서 그런다.
이게 이래야지.
올리시면 100rpm씩 올라갑니다. 그냥 200rpm씩. 3000까지 올라가는데 실제로 세팅 바꾸시면 5500까지 올라갑니다. 그건 나중에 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 2200rpm인데 눌러가지고 돌리시면 10rpm씩 줄어듭니다.
예,
그래 조금씩 조정하실 때는 이렇게 조정. 네. 그 다음에 off. F1번 그 각각 누르면 250, 900, 1600, 3000 돼 있죠. 한 번 누르면 250, 한 번 더 누르면 500, 900, 1200, 1600, 2000, 3000, 2500 이렇게 밑에 있습니다. 선호 속도.
예,
그 사장님 원하시는 대로 선호 속도 쓰실 수 있고. 자, 제로 세팅. 제로 세팅은 그냥 제로 누르면 제로, 제로, 제로 들어가 버립니다. 제로 세팅 어떨 때 쓰시는 거냐면, 자, 요거 두께를 어느 정도 딱 맞추겠다 하실 것 같으시면 여기에서 제로를 누르셔도 돼요. 여기 제로 하면 방금 여기 스타트 지점이 제로입니다. 그거는 이제 요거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메뉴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메뉴 그림이 나옵니다. 첫 번째 스피드 차트 되어 있는 거 한번 눌러주시면 비트 종류 나와요. 트위스트 비트, 브래드 비트. 근데 제가 목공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모든 비트 종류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포스너 비트, 뭐 예를 들어 포스너 비트를 내 장착할 것이다. Confirm. Confirm 누르시면 드릴 비트 사이즈 6mm, 13mm, 19mm, 뭐 29mm 사용 원하시는 거, 예를 들어 갖고 뭐 한 20몇 mm 짜리 한다. 그럼 19에서 25mm 고정. 소프트우드 뚫을 것이냐, hardwood 것이냐, 아크릴 뚫을 것이냐. 사장님께서 나는 hardwood 뚫을 것이다. 그러면은 500rpm이 추천 속도예요.
음,
컨펌 하면 제로 컨펌 한 번 더 누르시면 500rpm 세팅돼요. 그 포스너 비트 방금 그거로 제일 적당한 RPM이다. Hardwood 작업할 때. 소프트우드는 좀 더 RPM이 더 높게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세팅됩니다. Off. 방금은 이제 추천하는 애 기능.
예,
첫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 user set depth. 이거 때문에 내가 제로 세팅을 했어요.
예,
클릭하면 set off 돼 있죠. On 누르면 그냥 리셋 제로예요.
예,
그 다음에 누르시면 깊이를 몇을 뚫을 것인가 정하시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 가지고 10mm 가입시다.
예,
10mm confirm. 그러면 스피드는 500이고 지금은 세트는 10mm 10mm 깊이로 세팅되어 있고 64.4가 제로 세팅이에요.
예,
그럼 예를 들어 RPM은 내가 바꾸실 것 같으면 지금 뭐 500으로 굳이 할 필요는 없으니까 한 1200 정도 세팅한다. 스타트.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64.4죠. 이게 되면 제로겠죠. 아까 제로 세팅을 했으니까, 그죠?
자, 그래가지고 10mm를 뜨십니다. 뚜뚜뚜뚜 하죠?
예,
10mm 되면 지가 알아서 섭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세팅을 해 놓으시면 내가 굳이 깊이 조절 이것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렇게도 세팅된다.
예, 예, 보이네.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풉시다. 다시. 지가 알아서 서버릴 거니까 10mm가 되버리면 on 누르시면 리셋이에요. 뭐 다 저 영어로는 적혀는 있으니까 리셋 off로 가고 다시 confirm. 다시 세 번째 메뉴 self start off. 이건 뭐냐면 한 손 갖고 작업하실 때 self start on 누르시면 그 다음에 세팅 깊이를 예를 들어 가지고 15mm 줘놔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self start 10mm 내려간 상황에서 지가 알아서 저절로 돌아요. 그러니까 on off를 안 하고 내가 한 손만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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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그러면 한 손으로 10mm에서부터 시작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깊이가 15mm가 되면 지가 알아서 서요.
예, 예, 예.
방금 두 개를 세팅을 했으니까 해볼게요. 내리면 저절로 돌죠. 그죠?
내려가고
안 놀 때. 그 다음에 아까 15mm 세팅했죠? 지금 제로고 15mm 가면 그죠?
예,
스톱. 한 손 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기능. 그러니까 깊이도 세팅해 놓고 self start를 시작하면 내가 오른손 하나만 있어 drilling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두 개 다 이제 풀어 놓겠습니다. 자, on 눌러 가지고 세트 풀고 그 다음에 self start도 이것도 보시면 메인에 가면 self start 이런 식으로 set은 풀었으니까 안 나오죠. 여기 화면 안에 모든 설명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Self start도 풀어버리겠습니다. Off, 그죠? 자, 세 번째 advanced mode. 여기 보시면 pilot hole, tapping mode, power spindle hold 있는데 요거는 pilot hole은 뭐냐면 slow start. 처음에는 얘네들이 지금 지정하는 RPM 있어요.
아,
RPM도 조정할 수 있어요. 250으로 시작을 할 것인지 3000으로 시작할 것인지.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250으로 시작한다. Slow start를 on으로 돌리고 메뉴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하부에 load sensor가 있어가지고 자, 처음에는 저속으로 돌아갑니다. 250에 부재대여가 부하가 차이면 내가 원래 세팅했던 1200까지 올라갑니다. 해볼게요. 그럼 이거 보면 파일럿이라고 딱 올라와 있잖아요. 파일럿 기능을 활성화시킨 거예요. 스타트. 지금 255 천천히 돌죠, 그죠? 그 다음에 내립니다, 그죠? 부하 차죠?
어, 올라가네. 예.
이런 식으로. 그죠? Off. 이건 파일럿 기능. 자, 그 다음에 Advance 모드의 파일럿 기능은 비활성화 시키고 다시 off를 하고, 이것도 시작 속도 바꿀 수 있습니다. Material도 나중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드, 뭐 메탈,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 다시 조용 tapping 모드, 나사산 만드는 모드인데, 요거는 보면 모드에 disable 안 쓰는 거 지금 안 쓰고, 한 번 더 누르시면 load sensing, 한 번은 칩 브레이크 있는데 어느 쪽으로 놓으시더라도 disable 아닌 로드 이거든지 이거든지 둘 중에 하나 놓으시고, 다시 무인으로 들어가면 tapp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apping하는 기능입니다. Tapping은 나올 때 역회전 걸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일단 스타트 누르시고, Tapping은 천천히 돕니다. 그죠? 더 탭 내는 게 원래 천천히 돌아야 되니까. 이거 탭하라 치고, 드릴 비트 아니고. 그럼 예를 들어 갖고 탭을 냅니다. 지금 탭을 이런 식으로 냈어요. 아, 부하 지가 알아서 차네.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내가 나갔다 이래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좀 더 정밀하게 내가 힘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니까 보시면 tapping 기능 다시 시작. 그냥 ON을 누르시면 역회전이 저절로 그냥 걸려요. 자, 이만큼 해가지고 난 됐다. 역회전 걸란다. On 한번 눌러주시면 지가 역회전 다시 걸어요. ON을 또 한 번 더 누르시면 정회전. 파일럿 기능이 아닌갑다. 잠시만요. Tapping 모드에서 칩 브레이커가 아니고 로딩 센서인 것 같다. 탭 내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역회전. 로드 센서에서 걸리네요. 칩 브레이크 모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누르면, 아, 두 번 왔다 갔다니까 한 번이 끝이네요. 그 다음 스탑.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고 탭을 내면 스타트, 탭 가지고 탭 냈다, 구멍 냈다. 그 다음에 역회전 주면, 그 다음에 살 놓으시면 역회전 나사산 따라 나가 나사산 낸다는 개념. 이게 더 정밀할 거예요. 제가 볼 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역회전을 걸어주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Tapping 모드에서 로드 센서 말고 칩 브레이크는 지가 알아서 아까 넣었다가 지가 알아서 역회전 걸었다가 뺐다 이러더라 아닙니까? 이게 로드 하중을 인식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사람이 내가 원하는 정확한 타이밍에 된다는 보장은 내가 볼 때는 없을 수 있어요. 야, 요게 여기까지가 tapping 기능이고요. Tapping 없애려면 disable 해놓고, 그 다음에 power spindle holder는 뭐냐면, 지금은 key chuck이라 상관없어요. Keyless chuck은 어떤 일이 한 번씩 있냐면, 장가가 포스너 비트 큰 거가 돌려버리면 기계 안 돌아요.
이거 돌리려 그러면 사람 죽어요. 척이 한번 고정이 돼주면 아주 수월하겠죠. 지금 key check이라 상관없는데 power spinner hold를 누르시면 four keyless chuck을 위해서 press on을 누르면은 30초 동안 축을 꽉 잡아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아, 아, 멋지네.
한번 눌러볼게요. 자, on을 눌렀습니다. 지금 파워 25% 파워를 써가지고 꽉 잡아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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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풀어주면 훨씬 수월하죠. 왜냐면 안 되면은 이거 풀어가지고 바이스 물러갖고 억지로 풀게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잡아준다는 겁니다. 12초, 11초. 아니면은 그냥 풀 것 같으면 off 눌러버리면 그냥 중간에 풀어버리고 다 내용이 나오니까, 그지? 자, 그까지 얘가 advance mode 1, 2, 3, 4까지 했고, 자, 다섯 번째는 edit shortcut 공장 출고 단계에서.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이걸 좀 바꾸고 싶어요. 그거 바꾸는 게 아니라 confirm 누르시면 F1은 지금 favorite 선호 스피드 1번, 5번 스피드고 2는 2번, 6번 스피드예요. 근데 이게 1번을 바꾸고 싶어요. F1번 누르시면 do not use 아무것도 안 넣든지 지금 favorite speed로 들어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run speed, 뭐 edit, change unit, 뭐 forward, reverse. 내 예를 들어 나는 forward 정회전 역회전을 내 F1번을 쓰고 싶다. 누르면 reverse 돼 있죠. 아까 RPM 나오던 게 한번 누르시면 역방향에 걸립니다. 그리고 지금 정방향 걸린 거에서 역방향 걸리겠죠? 역방향 걸리죠? 그죠? 그 다음에 stop. 근데 이거보다는 뭐 forward 돌리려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누르시면 forward, reverse만 뜨거든요. 역방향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공장 출고 단계 세팅으로 바꿔놓겠습니다. 그 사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가 있다. 요거 다시 favorite speed로 바꾸겠습니다. 그죠? 요거 1번, 1번, 5번 스피드로. 그래가지고 공장 출고 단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favorite speed 조정. 자, 기본적으로 1번 250, 2번 900, 뭐 이래 돼 있어요. 내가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럼 예를 들어 250 아니고 뭐 300으로 바꾸고 싶다. 300으로 바꾸실 것 같으면은 제로 눌러가지고 올려가지고 300 바꾸시고 confirm 해주시면 된다. 근데 기본적으로 공장 출고 단계에서 제일 선호 속도들이 나오니까 굳이 손댈 필요까지는 없으시고, 이거는 정회전, 역회전, forward 지금 정회전으로 돼 있는데 한 번 더 누르시면 역회전, 다시 누르면 아까처럼 reverse 다시 나옵니다. 그러면 reverse 모드입니다, 지금. 그죠? Reverse 모드고 다시 off 눌러주시고, 요거 바꾸시려면 그러니까 정회전 역회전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노출을 시키고 싶으면 이렇게 방금처럼 노출하실 수 있다는 내용이고, 자, 이것도 공장 출고 단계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정회전. 자, 그 다음에 configuration은 크게 건드릴 건 없습니다. 공장 뭐 출고 단계에서 뭐 그거 하는 건데 인터페이스 세팅 뭐 저도 대충 이제 매뉴얼을 읽어봤는데 metric이냐 imperial이냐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한국 세팅에 맞춰가지고 저희들이 주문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metric 버전이고 뭐 standard고 뭐 이런 거는 건드릴 필요는 없으실 겁니다. 다만 motor performance에 들어가면 지금 maximum speed 3000까지 돼 있죠. 기계는 5500까지 돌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3000을 누르시면 한 번 더 누르면 5500까지 갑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5500이 가는지. 다시 on 제일 빠른 거로 시작합시다. 3000에서 스타트. 자, 지금 3000입니다. 아까 3000까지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죠? 자, 지금 3000입니다.
맥시멈. 기계 부하가 지금 이 정도 걸리는 거예요. 자, 지금 요 퍼센티지, 부하 퍼센티지 나오는 거는 기계 부하가 어느 정도 된 거예요. 그 부하가 저 매뉴얼 대충 읽어볼게. 과부하가 걸리면 요것도 민감도를 configuration 조정해 가지고 빨리 끊어버리든지 덜 끊어버리든지 그냥 standard로 세팅돼 있으니까 standard로 하시면 제일 맞을 것 같고요. 5500까지 목공에 쓸 일이 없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 기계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다시 5500에서 하면 다음에 3000까지 올라갑니다. Power off, 브레이크, load sensor 민감하게 가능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그 다음 패스워드 거시려면은 거시도 돼요. Set password 누르시면 기본 세팅 0000은 공장 출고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께서 번호 바꾸셔가지고 저장하시면 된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clear password는 패스워드 없애버릴 때 사용하시는 거. 그 다음에는 뭐 다른 거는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업그레이드, 이번이 지금 최신 버전이거든요. 지금 소프트웨어가 나중에 만약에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요거 받아가지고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있으면 얘네들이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줄 거예요. 연락 주면 그 소프트웨어들을 받아가지고 또 다시 그걸 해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version information factory reset.